안녕하십니까. 자비도량 주지노입니다. 오늘의 일 분 불교 가르침입니다. 내 몸도 없고 내 말도 없고 내 생각도 없다. 이러한 말이 있는데요. 이 말은 불교에서 말하는 신, 구, 의, 삼업이 본래 자성이 없는 것을 나타냅니다. 즉, 몸은 내가 아니고 말도 나의 고정된 실체가 아니며 생각 또한 내가 아니다. 이러한 삼업의 활동이 모두 인연에 의해서 생겨난 것이며 본래 나라고 할 만한 실체가 없다는 것이 바로 무아입니다. 보통 우리는 내가 생각한다, 내가 말한다, 내가 행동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오온이 잠시 모여 작용하는 현상일 뿐인 거죠. 유가사지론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만약 무아가 없다면 무상과 고를 관하여도 끝내 청정해지지 않는다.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무아의 지혜가 전제되지 않으면 무상, 즉 모든 것은 변한다. 이거랑 고, 삶에는 괴로움이 있다. 이러한 가르침조차 깨달음으로 이어지기 어렵다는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무상을 보면서도 이것은 나의 것이라는 집착이 남아있다면 끝내 괴로움이 끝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무아의 통찰 위에 마음이 머물러야 합니다. 그리고 그 무아의 통찰이 일상 속에서 지속되어야만 거기에서 고통과 무상의 이치를 알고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는 경지, 즉 없을무 바랄원, 무원의 경지인 완전한 해탈과 평온을 얻게 됩니다.